안녕하세요. 회뜨는 도시어부입니다. 오늘 노대도로 좌대낚시 들어왔고요. 이쪽은 노대도 상노대도 쪽에 나드리 2호 신설 좌대입니다. 근데 여기는 신설 좌대 안쪽 가두리고요. 여기 지금 나들이 사장님 배려로 해서 가두리 쪽에 한번 씨알이 좀 큰 게 마리수로 나온다고 얘기하시길래 한번 내려주시고 해서 여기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오늘 아버지 모시고 같이 오랜만에 한번 들어왔고요. 그리고 오늘 밑밥 같은 경우에 지틀에 넣을 공멸을 지금 하나 담궜고요. 그리고 공멸 요 하나 더 하고 크릴 두 장 이렇게 해서 밑밥용으로 이렇게 쓸 거고요. 그리고 미끼로는 크릴을 주로 쓸 거고요. 그리고 혹시 잔것들이 너무 많이 물면은 이 공멸 미끼로 해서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. 오늘 제 채비는 연질의 솔리드에 낚싯대고요. 그리고 릴은 오늘은 일단 3000번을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카본 2.5랑 이거는 그냥 3호 원줄에다가 여기 한 수심이 한 10, 한 2m에서 15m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. 채비는 현대 채비를 이렇게 쓰고요. 그리고 이 연질의 solid 대라서 봉돌을 이 낚싯대하고는 3호 봉돌이 제일 적합합니다. 그래서 3호 봉돌에 목줄은 지금 1.25를 서서 약 한 1m 정도. 바늘은 지금 시작은 볼락바늘 10호로 그래서 크릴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밑밥 쥐틀에는 곡멸을 넣었고요. 그리고 바닥에서 약 한 2에서 3m 띄워서 쥐틀을 넣어놨습니다. 왔어. 어우, 놀래라. 꼭 원산 보면은 계속 깜짝 놀랐다. 오, 예. 오, 예. 제가 낚싯대 치아주 있어. 예. 예. 예, 이제 집어가 됐어. 예.
얼굴은 안 녹으라 할게.
예, 됐어. 지금 작은 곡멸을 미끼로 쓰고 있고요. 곡멸은 이거 좀 작은 거라서 안 자르고 이렇게 해서 바늘 끝이 일단 안 나오도록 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
들어가면 문제, 들어가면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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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들어, 예. 새우 끼기 바로 무네. 예. 이거 밑밥 틀 밑에 고기가 있다니까. 이거 봐라. 들어가면 물잖아. 예. 들면 이렇게 걸리는데. 아유, 바쁘다, 바빠.
이게 대감이 얼마인데? 저거 4m 아닙니까? 저거 4m 나온다. 저거 4m 아니다. 4m, 8m. 나온다,
두 개가 넘는데.
아이고, 허리야.